아니, 막 로아 시작했는데 이거 타는 법을 모르겠어. 퀘스트를 진행할 수가 없어. 아니, 잠시만. 님들, 어, 단축키 아시네. <coughs> 누가 좀 도와줘. 어? 아니, 아니 근데 이거 다 눌러도 안 나와. 다 딴 게 나와. 그래가지고 원래 설정 들어가면 있지 않나? 칭호, 각인 효과, 회상의 방, 캐릭터, 환경 설정. 요게 나와 있나? 단축키. 어, 여기 있다. 아, 뭘 해야 되지? 안 보이는데? 기타키. 아닌데? 네. 자동이동? 어?
해보겠습니다.
어디로 가는데? 뭐야 이게? 뭐 하는 거야? 어? 뭐 하는 곳이지 여기가? 어, 위에 아닌데? 탈것과 스퀘어 홀. 오래된 광장 스퀘어 홀로 이동. 그러니까 이쪽이잖아. 내 말은. 이거 뭐 어떻게 가? 저기요. 계세요. 왜, 왜 안 돼? 어? 잠시만. 뭐지? 스퀘어 홀. 이름 없는 뭐지? 어? 잠시만. 어? 잠, 요, 요건가? 내가 지금 잘못 가고 있었던 거야? 설마? 에이, 설마.
아이, 설마. 지금 약 한 시간 동안.
Huh?